안녕하십니까. 나는 어깨 통증 없이 산다의 저자 이호근입니다. 오늘 견우가 날개뼈 통증, 날개죽지통증 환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, 인터넷상에서 자주 회자되는 질문, 견우한의원 홈페이지에 올라온 질문 중에서 아 이거는 날개뼈 통증, 날개죽지통증 환자분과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는데 하는 내용에 대해서 질문하고 질문을 받고 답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날개죽지통증, 날개뼈 통증을 간단히 알아보면요. 췌장암이나 대상포진 등 다양한 내과적 문제 생길 수도 있지만 만성화되거나 오래되거나 혹은 심하다면 목디스크나 근막통증과 관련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초기 치료와 예방이 중요한 것이 바로 날개뼈 통증, 날개죽지 통증입니다. 첫 번째 질문 답변하겠습니다. 날개뼈 통증, 날개죽지 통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? 아까 견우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뭐 내과적 질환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정형외과적 문제에서는 첫 번째 목 디스크, 두 번째는 근막통증 증후군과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. 특히 만성화되었다면, 심하다면 일단 이 두 가지 질환과 정형외과 측면에서는 많은 관련이 있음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날개뼈 통증, 날개죽지 통증은 재발하는지, 치료만 잘하면, 관리만 잘한다면, 주의사항만 잘 따른다면 얼마든지 건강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한두 잔의 술은 괜찮은지. 일단 통증이 있다는 건 염증을 베이스로 하게 됩니다. 그런 상태에서 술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나빠지겠죠. 그래서 가급적 한두 잔의 술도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상체 운동을 해도 되는지. 골프, 헬스, 뭐 팔굽혀펴기. 일단 어떤 부위에 문제가 있을 땐 그걸 자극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왜? 자극하게 되면 또 다른 문제, 이 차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가급적 릴렉스 하시는 게 좋지만 내가 골프를 할 수밖에 없는, 헬스를 할 수밖에 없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럴 땐 한의사와 충분히 상의한 다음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날개뼈 통증, 날개죽지 통증은 치료가 잘 되는지. 날개뼈 통증과 날개죽지 통증은요, 한방 치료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질환 중에 하나로요. 치료만 잘하고 특히 조기 치료가 상당히 중요하겠죠. 그 외에도 티칭이나 주의사항을 잘 따른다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목 통증, 어깨 통증, 팔 통증, 손 통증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. 날개죽지통증, 날개뼈 통증도 예방될 수 없겠죠. 그러나 일단 발생했다면 초기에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 차의 문제의 발생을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